开车上班的话也是比较辛苦的，因为堵车比较严重啊，所以早上快一点出发，晚上慢点出发。啊，开堵车比较不太严重啊。但是这样用地铁，下地铁以后用滑轮车上班的话，其实有一点辛苦，但是很有意思，还有很快。其实也比滑板车也不太辛苦呀，还有比开车也不太辛苦的吧，所以还可以啊，就开心啊。我大概제가 대략 십육 일 쉬고 처음 출근하는 날인데 계속 다리 단련을 해놔서 그래. 평상시에도 수행하는 그런 마음 자세로 계속 삶을 살아서 또 그랬었던지 몰라도 굉장히 매일 하던 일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. 안정되어 있습니다. 사실 조금은 뭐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그렇긴 한데 조금이요, 그냥.
날씨가 조금 시원합니다, 정말. 근데 하늘이 좀 어두워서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. 예. 그래서 오늘부터 집에서 잘 쉬다 왔으니까, 그리고 명상도 많이 하고 요가도 많이 하면서 여행도 해주고 그렇게 살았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순조롭게 풀리길 소원합니다. 오늘 시간이 좀 급하네요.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남았는데 출근 도착을 오십 분까지 해야 되니까 조금 급한데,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마음은 건강하고 여유롭게 갖겠습니다. 안 그러면 사고 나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.